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석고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영웅 대 빌런이라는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영웅 대 빌런이란 마블에 나오는 영웅과 빌런으로 팀을 뽑아서 피브이피를 하는 컨텐츠입니다. 팀 내에서도 뽑기를 통해 역할이 정해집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직접 영웅이 되거나 아니면 직접 빌런 되셔가지고 피브이피를 하면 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팀 뽑아보도록 할까요? 뭐지? 선파되는 건가? 선전포고임?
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코페. 이 세계에서 세 달 전에 돌아온 용사죠.
그 용삼 대 여자임.
예,
아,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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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여자예요. 네, 맞아요. 아까부터 수정 씨한테 자꾸 언니라고 부르더라고.
이거는 해명할 게 있어. 내가 진짜 누나가 있거든?
그
다음은 우리, 우리 파란색 도롱, 아니, 도롱 아닌데? 도마뱀, 아니, 도마뱀 아닌데? 예,
아,
저희 팀의
용가리.
아, 아, 말할, 아, 석규 말할 게 있어요.
최강 귀요미 드래곤입니다.
아, 석규 말할 게 있어요.
어?
이게 도롱뇽 맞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늘 차광유리가 아닌데? 검은색인데, 원래?
네, 저희세요.
오케이, 해보시죠.
피브이피 컨텐츠죠? 다들 조심하시고 다 썰어버릴 에릭이란 말
근데 혹시 여기 눈이 보라색인데 혹시 엔더맨이신가요?
그러면 원래
아, 저 엔더맨 아니고 엔더맨 약간 상위 호환 같은 그런 느낌이죠.
오케이, 다음은 여기 우리 하늘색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디 갔지?
아, 저예요, 저예요.
맞다.
좋습니다.
아, 언니, 언니!
아, 저는 수정이에요, 수정이에요.
오늘 자켓처럼 약간 쿨하게 컨텐츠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아, 좋습니다. 우리 양아, 아니, 양아 괜찮은데? 오케이.
<laughs>
가우!
뭐라고요? 안 들렸어요.
가우! 아니야, 우리 가우.
저기요!
아, 예.
네.
듣지 않는 게 나아.
안, 예, 안녕하세요. 가오입니다. 오랜만에 한번 가면 벗어봤습니다.
No! God, please, no! No! No!
자.
오.
그래야지.
아니, 가면을 벗으니까 얼굴에서 빛이 나는데요? 진짜 와.
마인크래프트인 줄 알았어. 와, 진짜.
하지 마.
저 헨 줄 알았어.
그건 에바야.
먼저 뽑아봐, 팀.
볼게요, 이거요?
어.
에.
자, 처음 누구죠?
보세요, 보세요. 선생님이.
오.
가우.
오,
오,
어, 핑거스 못하는
예.
I
허접이다.
어우씨.
am 타노스.
허접이다.
다음, 다음.
다음.
난 늙은입니다.
뭐야? 아,
아, 해틴, 해틴.
야, 저 허접, 허접, 어.
어, 캐팅, 캐팅 구십칠 세.
자, 오케이, 다음.
아, 수정님이야, 수정님.
아, 수장님이었지?
어,
로키인가?
울트론.
울트론.
예.
에릭.
어.
와.
아이, 가우.
<laughs>
안녕하세요, 도르입니다.
나는 신이다.
와,
약골 아니에요? 헐크 있으면?
너 할 거 없잖아.
야, 근데
<laughs> 오케이, 시작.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쏘네, 진짜.
어, 와, 와. 너 어디 있는 거야?
얘네 나 못 찾는다. 못 찾는다, 못 찾는다. 오케이. 에리부터 죽여, 에리부터.
오케이, 오케이.
와나!
아, 에릭 어딨어? 어, 와, 와, 미친, 미친! 아, 내가 이거 죽으면 하나도 없어? 와, 와, 씨.
아이씨! 죽었어, 죽었어!
아니, 미친! 죽은 거야?
오케이, 가고. 오케이, 오케이, 컷.
와, 조전, 조전인데? 와, 잠깐만! 저, 씨. 아,
오케이, 가고, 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마 남았다, 한마들. 한마 남았지.
한마드?
다 죽었어! 우리가 이겼어!
한마드 어딨어? 한마드 어딨어?
죽었어, 너?
한마도 죽었어!
어, 죽었어?
뭐야?
그렇지, 그래. 아, 오케이.
나 죽은 거야? 뭐야?
아이.
나이스.
없는데?
아, 근데 이거 해볼만한데요? 석공님?
아, 난, 나는 내가 이거 알고 있었어. 난 내 승리를 믿어 의심치 않았다고.
아이. 아, 로키 컨트롤 못했어. 아, 로키 컨트롤 못했어.
어.
아, 봤는데.
자, 내가 팀 뽑을게.
오케이.
나도 뽑는다, 이제.
어.
자기소개 합시다.
어?
어?
아이언맨?
아이언맨이야?
어.
자, 오케이, 아이언맨.
오.
다음 나지? 어? 아빠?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아니야.
아, 저 아들이셔? 오케이.
오늘 패전 한번 제대로 볼까?
해보던가.
해봐! 해준다면 해준다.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전장으로 이동합시다.
언니 어떻게 할까요? 어?
너 갑옷 벗고 투명 빨고 가우 존나 때려.
예.
지금 가. 출발해, 빨리.
아, 저요?
아, 출발해, 빨리.
알죠, 알죠.
씨발! <laughs>
뭐야? 야! 야, 너 뭐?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지금 기다려봐, 기다려봐. 삼십사 분에 맞아 죽었잖아.
지가 먼저 들어와서 때렸어, 우리를.
한 번 때렸다고?
응.
형씨, 살아있죠?
근데 살아있죠? 아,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네, 싸워요. 죽여버려.
뭐야, 뭐야?
야.
아니, 저 헐크. 와, 저 패는데요, 저를? 아, 저기요, 저기요, 님들아, 님들아. 조심, 조심.
야, 우리 프로 잘 싸운다. 그렇지.
아니. 와, 미친. 아니, 나 다굴하잖아. 뭐해? 우리 팀 뭐해, 지금?
지금 우리 팀 열심히 싸우고 있어 지금 석훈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붙을 수 있겠냐고.
아니, 아니, 가오가 나, 가오님 나서, 아니, 쿠페 어딨어, 쿠페.
아이언맨이랑 <laughs> 가오, 가오 지금 가오 저거부터 잡아야 돼.
어, 이거 열지 마.
가오 가오.
아, 뚝배기라자. 아니, 비겁하게. 나는 쏘자. 아니, 우리 세 명 다 나한테 왔다.
오케이, 가져왔어.
오케이. 가오 가오 컷.
가져왔어, 가져왔어.
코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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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페를 죽여야 돼.
코페, 코페 패고 있어, 코페 패고 있어, 괜찮아.
코페 코페를 빼야 돼. 코페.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닌가? 존나 팼는데? 뭐지? 패, 패, 코페, 패.
코페 피가 없는 것 같아요 석훈님.
코페 피가 없어, 코페 피 없어. 코페, 코페, 코페부터, 코페부터, 코페부터.
코페 코페부터 죽여야 돼. 석훈님 일단 티 티죠 석훈님? 피가 없는 것 같은데.
죽었어?
아니, 왜, 아니, 왜, 못, 못 죽여, 빨리 죽여.
아니, 에릭이야! 에릭! 꺼져, 에릭! 나 좀 도와봐.
때려 때려요.
클리어 해줬다 했나?
아, 헐크 개쎄.
어. 나 클리어. <laughs> 아니,
와, 헐크 개쎄네, 진짜. 아니, 마드야, 너가 처음에 안 죽지만 않았어도. 아니, 봐봐. 아니, 이제, 어, 이제 시작하면 되겠, 죽었어, 이거.
석고님, 진짜 저 다 악한 놈 있어요?
어? 아니, 가오야, 나 너 아끼는 거 알지?
아낀 거 아는데 그 저만 계시던데.
아니, 근데, 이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
저만
마드가 틀만 안 써도 이기지 않았을까? 솔직히 말해서.
그렇긴 해요.
우리 원하는 영화 칼로 한번 해볼래요?
아, 조용히 해.
힘만 약간 원하는 걸로 한번 해보자.
이거, 이거 써야지.
어.
아, 마지막 전장, 타이탄 행성.
오십 분 되면 시작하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자, 얘들아, 나는 여기 있을 거야. 난 여기 있을게, 얘들아. <laughs>
오십 분, 오십 분, 진정해.
오십 분 됐다. 어, 잠깐만.
어 빨리 빨리 올라와.
어, 내려가야겠다, 내가. 야, 마대야, 마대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가오를 먼저 만났다. 오케이 빠진다.
뭐, 뭐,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빠진다.
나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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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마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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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어?
수정 안 돼, 수정 안 돼. 오케이, 수정 컷.
오케이 컷! 어, 나, 나 날리지 마 미친놈아. <laughs>
야, 나와, 나와, 나와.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오케이.
뭐, 뭐, 왜, 뭐 투명하다, 투명하, 지금. 지금 뭐 투명한데?
가오. 아 가오 이거
뭐야? 아, 죽었어요?
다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아, 투명한가?
아니 가오 가오 지금 살고 있어.
형 죽었어, 에릭.
가, 가오 살았어.
에릭 형 죽었어, 에릭 형 죽었어.
어 씨발 나 내가 봤을 때 오케이 나이스.
튀어, 도망쳐.
아 다 뒤졌어요. 다 뒤졌어.
어? 이겼네? 아, 이지하네.
Yes!
아니, 아니, 리커브보 너무 센데?
이지하다.
한 방에 죽음.
석권님 말할 게 있어요.
와.
석권님 한 번 죽었잖아요.
나? 전판?
예.
대신 너 주유 갔잖아.
졌잖아요.
넌 그럼 너 세 번째 아쉬웠네?
에이씨 에이.
야, 어?
아이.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응?
석공님, 석공님, 제가 그래도 일 등 했는데 제 소감은 안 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소감 말해보시죠.
운동 실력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고 다음 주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